스웨덴 사브 방산 기업 특징과 경쟁력 다섯 가지. 일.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 사브는 그리펜 전투기, 잠수함, 미사일 시스템, 센서 및 전자장비 등 다양한 방산 제품을 생산합니다. 특히 그리펜 전투기는 스웨덴 공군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그 성능과 효율성으로 유명합니다. 이. 탄탄한 해양 방산 경험. 사브는 백 년 이상의 잠수함 건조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해양 방산 분야에서의 강력한 입지를 나타냅니다. 최근에는 할란드 잠수함의 개조 작업을 통해 첨단 센서와 지휘 체계를 업그레이드하여 해군의 요구를 성공적으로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삼. 지속적인 기술 혁신. 사브는 미래 무인 시스템 개발과 함께 방위 전자 장비 분야에서도 혁신을 이루고 있으며 최근에는 우크라이나 방산업체와 협력하여 새로운 기술 영역으로의 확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사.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 사브는 유럽을 넘어 아시아 및 중동 시장에서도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마케팅 전략은 방산 부문에서의 지속적인 성장과 매출 증대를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비 지출 증가에 따라 유럽 방산 시장에서 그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 사회적 책임과 지속 가능성 강조. 사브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여 지속 가능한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신뢰 구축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며 이는 또한 고객과의 신뢰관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